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이 삼월 삼십 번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런 사람들이 주목했는데 뭐라고 주목했냐면 변화하는 환경에서 확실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뭐가 확실하지 않냐면 일관성이 정말 좋은 것인지 장점인지가 분명하지 않고 또한 인간의 판단에 대한 어떤 장점 중에 하나가 어떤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이라는 것이 분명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환경이 변하다 보니 어떤 일관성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인간이 정말 변화를 잘 판단하나? 라는 것도 여기서 불확실하다라고 얘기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변화하는 환경에서는 장점이 될 수 있는데, 유리할 수 있는데 뭐가 유리할 수 있냐면 섞는 거예요. 결합하는 겁니다. 인간의 판단과 어떤 통계 모델들을 결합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이러한 가능성을 조사했는데 뭐함으로써 조사했냐면 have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도-, 이렇게 동사가 나오면 A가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시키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슈퍼마켓 매니저들이 특정한 제품을, 제품에 대한 어떤 수요를 예측하도록 시킴으로써 한번 이런 가능성을 어, 조사해봤고요. 그리고 나서 뭐 함으로써 또 이 가능성을 조사했냐면 어떤 종합적인 예측을 만들어내라는 거예요. 뭐 함으로써요? 평균을 냄으로써. 이러한 인간적인 판단들과 뭐를 평균 내냐면 어떤 통계적인 모델들의 예측과 과거의 데이터에 기반한. 그래서 어, 슈퍼마켓 주인한테 어, 당신이 판단하기에, 그 사람의 판단하기에 예측을 해보라고 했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더해서 데이터에 기반해서 또 판단을 내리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판단과 과거의 데이터의 판단을 섞으라고 지금 지시를 한 거예요. 자, 그들의 논리, 그 논리는 뭐였냐면요. 이런 통계 모델들이 안정적인 조건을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새로운 사건의 demand, 수요에 대한 예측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경쟁자에 의해서 취해지는 행동들이나 어떤 새로운 제품들의 도입과 같은 것들을 데이터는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데이터는 과거에 있었던 것들이니까요. 그러나 인간들은 이러한 새로운 요소들을 통합할 수 있어요. 그들의 판단에. 그래서 아, 인간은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판단을 할 수 있지만 어, 과거에 대해서는 잘 생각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어떤 결합을 한다거나 평균을 내는 거예요. 인간의 판단과 통계 모델을 결합하거나 평균을 내리는 것이 더 정확한 것으로 지금 드러난 거죠. 뭐보다요? Either A or B.
어떤 통계 모델이나 매니저, 혼자 일하는 매니저 각각보다는, 즉 통계나 통계에만 너무 의존한다거나 아니면 사람에게만 너무 의존한다기보다는 둘을 섞는 게 훨씬 더 미래 예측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내용을 볼게요. 변화하는 환경에서요, 인간의 판단과 통계적인 모델을 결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라는 내용의 글입니다. 그래서 변화하는 환경에서는 통계의 안정적인 예측과 인간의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 모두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인간의 판단과 그다음에 통계적인 모델을 결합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인간의 판단과 통계적인 모델을 결합하거나 토, 평균을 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이제 composite이에요. composite은 결합이란 뜻이고요. 그다음에 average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로 하면은 평균의란 뜻이고 명사는 평균이란 뜻이고요. 동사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동사의 경우에는 평균을 내다란 뜻이에요. 그다음에 judgment 하면은 판단, 그다음에 judge 판단하다라는 동사고 statistics 통계라는 명사, 그 다음에 statistical 통계의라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제가 피디에프에 여러분들한테 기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문법 포인트를 보면 여기 it is not clear that 해서 가주어 진주어가 나왔는데 이 that절이 지금 두 개가 병렬이 된 거고 그 다음에 the ability to be 하면은 뭐뭐 하는 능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t might be advantageous to combine에서 가주어 진주어, 그 다음에 by plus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그 다음에 얘도 뭐뭐 함으로써 두 개 병렬된 거고 앞에 있는 have 같은 경우에는 뒤에 목적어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오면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시키다라는 뜻이므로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Based on past data 하면은 뭐뭐에 기반한, 뭐뭐에 근거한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that절 안에 절이니까 뒤, 뒤에 주어 동사가 들어있죠. 여러분들 절은 뒤에 주어 동사가 있는 거예요. 좀 기억하십시오, 이건. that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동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 하나 더 나와요. 동사 두 개가 병렬된 겁니다. 그리고 account for 같은 경우에는 뭐뭐를 설명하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novel 하면 소설이라는 뜻이고요. 네, prove to be 하면은 뭐뭐 한 것으로 증명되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가지고서 여러분들 구문독해 잘 준비해서 우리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고요. 우리 다음 강의 삼십일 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안녕.